와! 짠! 저희 숙소예요. 라면 또 먹으러 왔어요. 유명한 글리코상입니다. 에이, 미쳤다. 귀여운 옷을 메뉴.
캐나다.
We will be stopping at Tenmachaya. 도톤보리에 입성했습니다. 드디어 도톤보리, 와! 도톤보리의 상징 같은 대게를 만났어요.
우와, 사람 봐.
어, 저거, 아, 저거 아닌가? 우리 숙소 어딨지?
우리 숙소 절로 가야 돼.
우리 숙소, 숙소 도착! 짠, 저희 숙소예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다나카처럼 저 호빠 아니야?
어, 맞다. 어, 저기 엄청 유명한 오빠인데, 오빠?
그래?
데스티니, 어. 도톤보리 첫 끼는 스시입니다. 제가 스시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스시 맛집을 찾아왔어요.
이거
오, 이 아저씨가 사장이래요. 되게 닮았는데? 일단 메뉴판은 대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추천 메뉴고, 여기는 세트 메뉴랑 덮밥이고요. 이건 낱개로 시킬 수 있는 초밥. 짠! 먹어보겠습니다. 드세요. 저희 스시 먹고 라면 또 먹으러 왔어요. 아주 그냥 먹방 여행입니다. 이건 셀프로 이렇게 넣어서 먹을 수 있는 라면이래요. 이건 좀 좋은 것 같아요. 푸짐해요.
고추랑 다진 마늘.
어, 잘했어요. 근데 이 라면을 먹는 것도 좋지만 여기 view가 너무 좋다.
뷰가 또 한몫하네. 먹어볼게요. 먹어봤는데 그 한국에 우레노, 오레노 라면? 그거 있잖아요. 맞죠? 오레노 라면 맞나?
몰라?
그게 훨씬 맛있어요.
아, 그냥 평균, 평균.
평균?
평균, 평균.
아니야. 한국이 더 맛있어. 그렇다는 거. 도톤보리 리버 크루즈예요, 이거는. 저희는 내일 밤에 탈 거고요. 낮에 타는 것도 좋겠다. 오빠, 우리 그냥 낮에 탈까? 아, 낮에 못 타지? 우리 내일 우메다 가야 되지? 지금은 오렌지 스트리트라는 빈티지 샵 가고 있어요. 걸어가다 멈췄어요. 그 유명한 글리코상이 있어서 멈출 수밖에. 날씨가 너무 드디어 왔다. 오렌지 스트리트. 오렌지 스트리트는 오사카에서 굉장히 유명한 빈티지 샵들이 모여있는 거리예요. 구경해볼게요. 어머 세상에, 미쳤다. 걷다가 우연히 마주한 노을이에요. 너무 예쁜데요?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저녁 메뉴는 뭘까요? 세상에, 저녁 먹으러 왔는데 그 유튜브에서 봤던 그 키라키라 야끼니쿠 집을 진짜 찾아왔어요. 웨이팅이네. 김 과장님, 오사카에 사는 사람들에 나왔던 김 과장 아니야?
김 부장님 아니야? 김 부장 아니야?
김 부장님의 야끼니쿠, 야끼니쿠 집으로 유명해진, 어 맞네.
여기 김 부장이 여기서 먹은 거잖아.
키라키라 야끼니쿠 집에 왔어요. 세상에나. 근데 줄이 너무나 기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웨이팅을 해봅니다. 한국인이 얼마나 많이 오면은 한국어로 메뉴판을 만들어 주셨어요. 저희 지금 거의 두 시간째 기다리고 있는데 아, 너무 배고프다. 일단 이거 먹을 거고, 그다음에 이거 특등심, 그리고 안창살, 그리고 하이볼? 하이볼 이렇게 먹어볼게요. 그리고 갈비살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돌려주세요. 우설이 나왔습니다.
나 우설 처음 먹어봐.
아, 진짜?
어. 무슨 맛일까?
맛있어.
저희는 결국에, 저는 사이다.
난 하이볼.
저희는 결국에 밖에 못 앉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따라줘? 아, 오케이. 이게 특등심.
응. 에이, 미쳤다. 마블링 좀 봐. 특등심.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특등심 꼭 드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사이다. 사이다 진짜 맛있어요. 꼭 드세요, 꼭, 꼭. 안창살이 나왔어요. 올라갑니다. 맛있겠다. 우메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조금 더 현대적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지하철 타고 오는데 크게 어렵지 않고요. 난바역에서 우메다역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오빠가 거의 다 길을 찾고 <laughs> 저는 따라가는 그런 느낌? 듬직하다 듬직해. 잠시 편의점을 들리겠습니다. 커피를 사러 왔는데 뭐 먹어야 돼? 뭐가 맛있을까? 모르겠네요. 그냥 제일 큰 거, 제일 비싼 게 맛있겠죠? 맞게 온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너무나 친절하게 우메다 스카이 빌딩 전망대 이렇게 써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바람이 엄청 분다.
바람이 분다.
이소라? <laughs> 엘리베이터에 거울이 있네. 여보, 파파고 번역기 좀 돌려주세요.
공중전화기야, 이거.
어, 맞아요. 아는 척 했쥬?
저희가 왜 여기 우메다에서 공중정원을 왜 먼저 왔냐면 그 도쿄, 아, 오사카 주유 패스로 여기를 무료로 올 수가 있는데 오후 여섯 시 전까지 와야지 무료고 여섯 시 이후에는 또 돈을 내야 된대요. 그래서 아마 주유 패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섯 시 전에 공중정원을 꼭 와보세요. 아, 몇 층까지 올라가는 거야? 세상에, 나 너무 무서운데 지금?
음.
어머 세상에, 너무 너무 무서워. 어머, 헉, 세상에 나 이렇게 빨리 올라간다고? 우와, 장난 아닌데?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어,
그 자유로 드롭 타는 것 같아.
진짜.
엄청 높이 올라가네.
지하 일 층에 타키미코지라는 그 레스토랑이 있다고 해서 구경하러 왔어요. 여기가 약간 옛날 일본을, 어, 육십, 칠십 년대 오사카를 재현한 식당이라고 해서 꽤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오사카를 재현한
타키미코지. 공중정원 오시면 한번 그냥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오, 진짜? 진짜 그 골목, 일본 골목 같이 해놨네. 헉, 신기해. 우와, 너무 예쁘다.
어, 여기 왜 이렇게 이런 게 예쁘다.
어, 진짜 옛날 일본 같아.
또 앞으로 걸어가자. 음.
오사카에서, 아, 오사카 우메다에서 지나가다가 공짜로 받은 음료수입니다. 오빠가 안 먹겠다고 했는데 독이 들어있을지 모른다면 안 먹겠다 그랬는데 <laughs> 지금 목마르다고 먹고 있어요.
목말르니까 어쩔 수 없어.
<laughs> 안 먹는다며. 맛은 어때?
어우!
어때?
먹을만해. 아유.
근데 왜 날 줘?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나 이거 살 거잖아. 아니 관람차 타러 왔다가 갑자기 빈티지샵 보여가지고 왔는데 어머 귀여운 거 너무 많잖아? 어떡해요? 근데 여기, 여기 좀 감동이야. 여기 한국 노래 나와요. 세상에나. 안 살 수가 없는 거야. 한국 노래가 나오니까. 그리고 여러분 일본 빈티지 옷은 진짜 너무 예쁜 거 아시죠? 근데 비싸. 싸지 않아 절대. 네버. 아 너무 귀여운 옷을 발견했어. 귀여워. 어 예쁘다. 예쁘다.
그렇지.
진짜 예뻐. 오빠 그거 나도 입어도 되겠다.
이쁘다.
예쁜데? 대략 이런, 이런 느낌? 아니 한국 노래가 나와. 여기서 돈을 안 쓸 수가 없네. 돈을 안 쓸 수가 없네?
가야 돼.
드디어 타보겠습니다. 우와! <laughs> 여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우와. 어 무서워.
오우, 많이 높게 올라가는데
많이 무서운데 생각보다. 이거 고소공포증 심하신 분은 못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건물 위에 있는 대관람차라 높이가 진짜 높이가 상당하다.
진짜 많이 올라가. 오, 무서워. 어우. 이거 일부러 흔드는 것 같은데?
아니야, 얘는 어떻게 흔들어. 바람 때문이잖아.
大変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ただいまより運転を再開いたします。ご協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바람이 심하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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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야.
오, 너무 무서워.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 너무 무서워.
많이 흔들려.
오빠 이거 너무 무서운데?
어. 야, 나, 나 이 정도, 나, 어, 어. 나 놀이기구 잘 타는데 이 정도 아닌데?
오빠 나 너무 무서워. 오빠 나 너무 무서워.
어, 방금 흔들릴 때 나도 손에 땀 난다.
어, 나 너무 무서워요. 오빠 아까 오줌 싸던데?
족밥이네!
<laughs> 오빠 아까 손에 땀 나던데?
아까 덥더라고요. 에어컨이 안 나와.
<laughs> 아, 더워서 그런 거야?
아까 햇빛 직사광선 때문에.
아닌데, 분명히 손에 땀이 엄청 났는데?
아니야. 나 문 열고도 탈 수 있어요.
아닌데? 누가 오줌 싸던데?